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귀한 돌, 남해, 남해 최고의 변화석, 변화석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주 돌 빵빵하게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요 돌입니다. 요 돌이 이게 요즘에서 요, 요 변화가 이래 잘 오기는 엄청나게 어려운 돌입니다, 이게. 자, 요 돌 이렇게 감상하시고 요 한번 돌려드릴게요. 자, 이래 요 파임이 이 근데 남해 요, 요 피질이 굉장히 강질입니다. 강질에서 이래 놓기는 상당히 어려운 돌입니다. 그리고 돌도 굉장히 잘 생겼습니다. 사이즈가 막 엄청 좋고 굉장합니다, 이거. 자, 이래. 자, 요 밑에도 이래 변화가 이래 많이 오세요. 이게 약한 돌에서 이런 거 이래 오는 것 같으면 뭐 흔히 있지만은 이 강질에서 이렇게 오기는 엄청나게 이 어려운 겁니다. 이 남해 요 남해 아마 자주 가보시는 분들은 이 수석이 얼마나 어렵다는 걸 압니다. 자, 이래 위에서부터 자, 이래 보여드릴게요. 위에도 상당히 좋죠. 자, 이래 돌이 아주 잘 생기고 이래 변화가, 자, 실제 이제 남해 요 인물석도 많이 나오고 한데 인물석도 상당히 귀합니다. 요래 변화석을 한 점 줄라고 엄청나게 가도 사실 쫓겨난 거 동아리 한 개 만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돌이 아주 귀한 돌이기 때문에 오늘 이래 잠깐 보여드립니다. 자, 이래. 아, 아니 이거 굉장합니다. 이거 돌이 이래 잘 생긴다. 자, 이래 마음껏 구경하시고, 요즘에는 사실 이런 돌은 어디 가서 뭐 쪼가리 하나 구경 못 합니다. 굉장히 귀한 돌입니다. 자, 변화가 요 정도는 돼야 되죠. 그리고 사이즈 한번 제가 잠깐 드릴게요. 자, 십육에, 자, 여기는 높이가 이십구입니다. 이십구. 예, 이십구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. 예, 이래 잘 생겼습니다. 자, 이만, 이만 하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